겜알입니다. 혹시 다크에덴이라고 아십니까? 네, 맞습니다. 다크에덴은 2002년부터 서비스한 MMORPG 게임입니다. 정통 호러와 어두운 분위기를 가진 온라인 RPG로 유명하죠. 그 원작 IP를 계승한 신작 모바일 RPG 게임이 출시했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게임은 다크에덴 SD 검은 성서의 비밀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다크에덴 SD는 다크에덴 IP를 활용한 모바일 게임으로 RPG와 SLG 요소가 결합한 작품입니다. 사전 예약자 수 100만 명에 달하는 기대를 받으며 지난 8월 30일 정식 오픈했습니다. 다크에덴 SD는 게임 내에서는 다양한 캐릭터와 아이템을 수집하고 다양한 전투를 펼치며 게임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지금부터 어떤 게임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다크에덴 SD 내용이 마음에 드신다면 우측의 톱니바퀴를 눌러서 시야 설정으로 가신 다음에 GAMERE41을 누르게 되면 후원 코드로 등록되겠습니다. 저 외에도 다양한 인플루언서가 활동하고 있으니까요. 평소에 관심 있던 인플루언서에게 자동으로 후원할 수 있으니까 한 번씩 살펴보시고 등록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다크에덴 IP의 반전. 두 번째, 추천 캐릭터. 세 번째, 장비 스펙업. 네 번째, 마을 재건 재료 수급. 다섯 번째, 전투와 컨텐츠. 여섯 번째, 이벤트 및 플레이 후기입니다. 첫 번째, 다크에덴 IP의 반전. 원작인 다크에덴은 앞선 설명처럼 정통 호러를 지향하는 어둡고 을씨년스러운 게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SD화를 통해 귀엽고 트렌디하게 변했는데요. 게임 시작하자마자 나오는 스토리 라인에서부터 역시나 다크하지만 귀여움이 철철 넘치는 다양한 캐릭터를 PV를 통해 만나볼 수가 있었습니다. PV가 끝나고 튜토리얼 진행부터 이 게임이 RPG와 SLG의 복합 장르인 이유를 알 수 있었는데요. 마을에 도착하면 마을 보수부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부서진 마을을 복구하기 위해 튜토리얼이 이어집니다. 이때 어떤 재료를 생산해야 하는지, 어떤 루트를 통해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지를 알려줍니다. 따라서 캐릭터만 성장하는 게 아니라 마을까지도 함께 복구를 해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게 되는데요. 이 부분을 SLG의 특징을 잘 살렸다고 느껴졌습니다. 다크에덴인데 마을을 아기자기하고 귀엽게 구현했습니다. 마을의 빌드업은 기본적인 SLG의 모습이었지만 특유의 마을 이미지와 마을을 돌아다니는 캐릭터들이 뭔가 찰떡처럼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게임에 진입해보면 단순히 귀엽기만 한 게 아니라 다양한 캐릭터들의 특성을 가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 추천 캐릭터. 시작은 5명의 캐릭터를 뽑는 것으로 시작해서 도착하는 마을을 꾸미는 것까지 자연스럽게 연결됐거든요. 초반에 제공하는 5 영웅은 마음에 드는 영웅이 나올 때까지 무한으로 횟수를 제공했기 때문에 일단 마음이 편했습니다. 튜토리얼 뽑기에서는 일반, 희귀, 유니크, 전설, 마스터를 각 한 가지씩 가져갈 수가 있는데요. 다음과 같은 캐릭터를 추천합니다. 마스터에서는 바토리 또는 제니시스, 레전드에서는 헬 가디언 또는 섀도우 윙, 유니크에서는 라클 또는 멈린몬. 이걸 보시고 눈치 빠른 분들은 알아채셨을 겁니다. 맞아요. 힐러 한 명은 데리고 가는 것을 추천드리는 겁니다. 이유는 맵을 밀면서 한 명이라도 죽으면 3별작을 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기본적으로 맵을 클리어하면 별을 얻게 되는데요. 별 3개를 전부 얻는 것을 3별작이라고 합니다. 또 3별작이 중요한 이유가 전체를 3별로 클리어하게 되면 추가 보상이 주어지기 때문이죠. 따라서 3별작을 위해 힐러를 데려가야 하는 겁니다. 그렇게 튜토를 다 밀고 인게임으로 들어가서 다시 뽑기를 하게 되는데 스페셜 캐릭터 뽑기가 나옵니다. 여기가 리세마라 포인트라는 것은 말하지 않아도 아시겠죠? 여기서 블라드 드라큘을 꼭 가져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캐릭터가 0tier거든요. 미래시가 없는 게임이지만 현존 캐릭터 중에 범위 공격을 따라올 캐릭터가 일단은 없어 보입니다. 제가 직접 해보니까요, 보유 유무에 따라 전투에 유리하게 작용하더라고요. 총 캐릭터는 49명으로 많은 수는 아니지만 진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중복이 나오더라도 좋겠습니다. 캐릭터는 본인 스타일에 맞는 덱을 구성해서 3개의 편성을 지원하니까 입맛에 따라 배치하시면 되겠죠. 세 번째, 장비 스펙업. 캐릭터의 장비는 기본적으로 장착형입니다. 액세서리 포함 총 6개의 장비를 장착하게 되는데 한번 장착 후 승급하는 형태입니다. 6개의 장비를 전부 장착해야 승급이 가능하게 되어 있어서 다음 단계의 승급을 위해서는 마을에서 생산이 필수로 필요합니다. 세공소, 테일러 샵, 대장간의 세 장소를 필수로 업글을 해야 다음 장소를 채울 수 있게 시스템이 되어 있었습니다. 물론 요일 던전을 통해서도 장비 파밍이 가능한데요. 이건 뒷부분에 추가 설명하겠습니다. 캐릭터들은 각자 1개에서 3개의 고유 스킬을 가지고 있고 이 스킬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스킬 북이 필요합니다. 스킬 북은 총 4가지로 피, 독, 저주, 소환 속성입니다. 당연하지만 스킬 북이 없을 경우 skill up을 못하겠죠. 나머지는 캐릭터를 눌러보면 많은 정보를 표현해뒀으니 한 번씩 눌러보시면 어렵지 않게 이해가 가실 것 같습니다. 다만 제일 중요한 건 캐릭터의 레벨은 유저의 계정 레벨을 넘지 못한다는 것이기 때문에 캐릭터를 강하게 하려면 계정 레벨을 올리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따라서 전투에만 치중되어 있거나 마을 관리만 할 수 없도록 밸런싱 있게 잘 설계되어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을이 성장해야 계정 레벨이 올라가게 되고 캐릭터를 강하게 만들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마을 재건 재료 수급. 먼저 사이클을 이해하시면 마을 재건에 도움이 되실 건데요. 생산하고 건설하고 재건하는 큰 사이클이 있고 그 안에 건설과 재건에 들어가는 재료들이 필요합니다. 목적은 하나입니다. 마을에 있는 바토리 레어의 재건입니다. 이거 하나만 보고 마을을 복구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을의 재건 컨텐츠는요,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그중 컨텐츠에서 마을 재건 관련 아이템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헬가든 행을 클리어하면 가속권을 얻습니다. 수중탐사는 선박을 이용해 뱀피오리 코어를 얻게 되는데 이걸 수중탐사 교환소에서 아이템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결투장에서 결투를 통해 메달을 획득하고 이걸로 가속권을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마을에서 세피로트 나무를 키우게 되면 열매를 얻게 되고 열매 교환소에서 재건에 필요한 영혼의 파편을 얻게 됩니다. 중간중간 이벤트로 열리는 야시장에서는 일정 재료를 교환을 통해서 다른 아이템으로 구매가 가능하죠. 여기까지가 마을 재건을 위한 아이템을 구하는 컨텐츠이겠습니다. 다섯 번째, 전투와 컨텐츠. 앞서 설명드린 건 마을 재건을 위한 재료 수급처 용도이고요. 던전의 컨텐츠는 마을 재건에만 한정되진 않습니다. 기본적인 모험 입장은 일반과 영웅으로 전투 필드를 구분하게 되는데요. 일반을 클리어해야 영웅 등급을 도전할 수 있게 됩니다. 당연하겠지만 일반보다 등장하는 몹의 레벨이 높겠죠. 최초 보상도 일반보다 좋고 캐릭터 조각을 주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영웅 등급도 클리어를 해야 하겠습니다. 현재는 챕터 8까지 오픈되어 있으니까 열심히 달리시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메네그로스 지하 던전은 총 100층으로 구성된 지하 던전입니다. 한 층씩 클리어 시마다 보상이 주어지게 되는데요. 전투층과 채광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투층은 전투를 하면 클리어가 되지만요. 채광층은 일정 시간을 투자해 채광을 해야만 다음 층이 열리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채광은 일정 시간이 걸리지만 그만큼 재료를 주는 층이죠. 채굴 보상은 봉인 해제를 통해 입장이 가능하고요. 입장 후에는 방치형처럼 일정 시간마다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지하 던전은 시즌으로 구분이 되고요. 현재 1시즌까지 약 50일 정도 남았으니까 그 전에 클리어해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전투 컨텐츠에서 제일 중요한 요일 던전입니다. 요일 던전은요, 캐릭터의 육성에 관련된 컨텐츠이기 때문인데요. 총 9개의 던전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던전에 따라 보상이 다릅니다. 요일 던전이라고 되어 있지만 요일에 상관없이 전부 입장이 가능한데요. 특정 요일에는 2배로 보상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보상은 우측 상단의 요일별 효율 up 보상을 클릭해보면 각 요일별로 보상이 2배인 날을 한눈에 볼 수가 있으니까요. 해당 요일을 노리는 것이 효율이 좋겠습니다. 요일 던전은 전투 가능 횟수가 정해져 있어요. 횟수는 던전별로 그 횟수가 공유됩니다. 던전은 총 3개로 스켈레톤, 슬레이어, 아우스터즈 던전입니다. 스켈레톤은 골드와 경험치를 얻을 수 있고 슬레이어는 장비를, 아우스터즈는 스킬 북을 얻게 됩니다. 위에 설명한 캐릭터의 스킬을 집중적으로 올리기 위해서는 이 아우스터즈 던전 중에 캐릭터의 속성에 맞는 던전을 클리어해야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이벤트 및 플레이 후기. 마지막으로 다크에덴 SD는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 중인데요. 일반 이벤트 5종과 업적 이벤트 7종입니다. 우측에 선물 상자를 클릭하면 각 이벤트별로 상세히 안내가 되어 있으니까 이벤트만 목표로 해도 다양한 보상을 받을 수가 있겠죠. 거기다가 뽑기 확률 업데이트를 통해서 높은 등급의 캐릭터를 쉽게 뽑을 수 있게 지원하는 확률 이벤트나 풍성한 이벤트는 오픈에 맞춘 유저 친화적 업데이트이지 않나 생각해봅니다. 주의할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이벤트별로 기간이 존재하니까 늦지 않게 참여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자, 오늘은 다크에덴 SD 검은 성서의 비밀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한 번씩 눌러주면 고맙겠습니다. 그럼 다시 만나요. 꼭이요.